와, 이런 게 있다고? 자동 양면 인쇄가 가능한 브라더 정품 A4 잉크젯 복합기 DCP-T730DW를 리뷰해볼까 해요. 이 제품은 인쇄, 복사, 스캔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WIFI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설치도 정말 쉬워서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걱정 없어요. 인쇄 속도도 빠르고 흑백 최대 15,000매 출력 가능하니 가정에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특히 잉크 충전이 자동으로 이루어져서 너무 편리해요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? 이거 가성비 짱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삼성전자 SL-J1680 잉크젯 복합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흑백과 컬러 인쇄 모두 가능하고 인쇄, 복사, 스캔까지 지원하는 올인원 프린터야. 무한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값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어. 설치 후 첫 인쇄를 해보니 속도가 정말 빠르고 깔끔하게 잘 나와서 감동이었어. 단, 작동이 조금 복잡해서 처음엔 어려움이 있었지만 설명서를 잘 따라가면 문제 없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가성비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HP 8028 팩스 복합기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팩스, 스캔, 복사까지 가능한 만능 프린터로 WIFI 연결도 지원해 정말 편리하다고 해서 기대가 크다. 우선 설치부터 해보려고 하는데 고객센터의 친절한 안내 덕분에 어렵지 않게 연결할 수 있었다. 인쇄 속도가 빠르고 양면 인쇄도 가능하니 정말 유용하더라고. 아이가 초등학교 가면서 필요한 자료들을 쉽게 출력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꼭 사야 해.